오늘 저번에 못한 신규 액세서리까지 싹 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거래 감사해요. 오늘 액세서리 한 5가지 정도 리뷰하고 그 다음 실전과 공방까지 진행할 예정이에요. 아유. 우선은 그거 하기 전에 겟앰프드 공식 홈페이지 가시면은 이 공식 홈페이지 몇 번째 칸이죠? 네 번째 칸에 가시면은 아주 역겨운 와우, 겟앰프드 고딕은 마법소녀 콜라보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이게 무슨 게임이냐? 미소녀 탄막 슈팅 게임이라네요. 아마 이 게임은 한국어 버전이 없었는데 이번에 그 사이버스테 준인터랑 계약을 하면서 이게 한글 버전으로 출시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네요. 고딕은 마법소녀 사전 예약하고 티켓을 <laughs> 받아가세요. 어우, 제끼가 템을 주나 보네요. 제가 알기로는 상자 티켓을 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야, 지금 사전 예약자가 600명이에요. 3시간 전에 400명이었는데 벌써 600명이 돌파했습니다. 뭐? 10만 명이면서 성령상을 50개 준다고? 뭐? 이제 600명이라고? 자, 그리고 공식 카페 인원을 달성해라. 공식 카페 인원이 10,000명이 달성될 시 material 준다네요. 그리고 온 오프라인 모바일 슈팅 대전 매주 진행되는 전국 스코어 어택 대회. 와, 너무 재밌겠다. 자, 이 캐릭터 스토리 같은데 라난 18살, 신장 154cm, 49kg, 취미는 수제 요리 연습, 좋아하는 거 홍차, 싫어하는 거 커피, 화사한 붉은 머리가 눈부신 여자아이, 항상 구원의 소년 곁에 서서 양지에서나 음지에서나 그의 싸움을 지탱한다. 카틀레야 19세, 167kg에 55kg, 신체 3사이즈. 왜 적어놨어? 취미는 일기작성이네요. 와우, 멋있다. 요플레? 수플레네요. 어우, 13세 137kg에 31kg. 취미는 햇빛 쬐기. 오, 자, 21세 나왔고요. 내비 요리, 해산물 요리. 로자리 17세. 페리 닮았네요. 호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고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플레이 영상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콜라보 이벤트, 보상 지급 시점에 판매하고 있는 액세서리 상자 티켓 900원짜리 상자 10개 혹은 1900원짜리 5개네요. 와우. 자, 일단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게임이네요. 이게 원래 일본어 버전밖에 없었대요. 일본 서버.
아, 이러시 뭐 탄막 게임인가 보네요. 벌레 공주처럼. 이게 이제 그 슈팅 게임 고유의 그 옵션이라 해야 되나요? 프레임 드랍. 이 탄막이 엄청 내려오면은 순간적으로 렉이 걸려요. 근데 이게 필수입니다. 왜냐면 이게 없으면은 그 총알을 못 피해요. 일단은 뭐 난이도는 괜찮네. 난 탄막 게임 되게 좋아해요. 어려운 거. 사람이 좀 깨기 어려운 정도? 뭐 아무튼 이런 게임이 있다고 <laughs> 말씀드리고요. 저는 일단 사전 녹화, <laughs> 사전 예약을 해놨어요. 상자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